자, 마상마상은 상마상마. 자, 귀마 대 귀마가 됐죠. 귀마 쪽에 졸 접는 거. 여러분 이거는 잘 아시죠? 네, 자호선님도 오셨네. 어서 오시고요. 자, 모든 게 다 정상으로 잘 되죠? 자, 여기 아프리카에 오셨는데 어떤 분인지 잘 모시겠습니다. 자, 여기 항상 이렇게 면포부터 하고요. <laughs> 급에서 치면 2만원 뭐 쏴야죠. 자, 이게 맞나 안 맞나? 이거죠? 아, 네, 이거는 그냥 쳐주는 거고요. 장군 치면은, 네, 공 돌아가고. 요거 때리는 건 조금 보고요. 예, 맨상부터 요거 때리는 건 아직은 급한 거 아니니까 조금 이따가 때려야 되겠어요. 아니, 왜 얼굴이 안 나오네?
지금 채팅하고 있어요.
자, 쭉 올라가고요. 여기 한번 몰아볼 수가 있고, 말 여기 한번 나갈 수가 있고, 불행히도. 일단은 6급이죠. 예, 6급에서 지금 세 판만 두면은 5급이 되고, 여기는 잡아주고 있는데, 여기를 한번 가보고요. 여기가 움직인 거에 따라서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이제 말이 여기 나가면서 여기와 여기를 완투로 뽑아버리죠. 그럼 포가 이걸 때릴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이렇게 먹고, 아하, 야, 그거 아주 이쁘게 뒀네? 이쁘게 뒀어. 여기를 달라고 그러면은 이 포가 여기를 갔다가 씌우고 뭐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말이 여기를 가서 요걸 달라고 그래? 말한필이 있죠? 말한필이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는 수가 있나? 올린다. 만만찮네.
안산 테스형은 말을 안 해요. 내가 지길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꼭. 참 묘한 사람들이 많아요. 말을 안 해요, 말을.
부담 없이 두세요, 회장님.
자, 여기를 올라온다는데 요렇게 땡기면은 요걸 먹는다는 거잖아요. 야, 이거 봐라. 내려오면 하여튼 요거는 잡는 건데, 요렇게 가면은 여기를 또 땡기나? 요거 봐라. 올렸다. 이렇게 하면 먹고 찔러 갈 수가 있지. 올른다, 먹는다, 찡긴다. 어떻게 또 잊을지 모르겠네. 잘못 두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가면 또 올리나?
파스님 안녕하세요.
예? 바스바스님 어서 오세요.
자재님 안녕하세요.
네, 자재님도 오시고. 예.
주영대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가 아주 오늘 아주 격전지네요. 격전지. 예. 김균 형국님 어서 오세요. 예. 어제보다는 날씨가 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 날씨. 예. 자, 여기 간다, 올라간다, 요걸 먹는다. 여기를 한번 가볼까? 상이 어디로 가나?
상으로 때리면은
오! 이 상이 때리는 거구나. 이거 못 봤어. 이거 못 봤어. 나 이거 못 봤어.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 이거 때리는지 못 봤어요. 나 정신없네. 아, 정신줄 놨구나. 정신줄을 놨어.
마가구태에서 병당 나오면은
아, 정신줄을 놨네, 제가. 아, 그걸 놓치네. 이 점수가 졌나? 차나 깨나 산길 조심해야 되는데. 그거 정말이지 무섭게 뜬다.
나 그 회장님 알고 있는 줄 알고.
아니, 지금 컨디션이 조금 뭐가 조금 후달리는 컨디션인가? 왜 그런 거지? <laughs> 참. 자, 이게 포가 넘어가서 이렇게 와서 이 차를 노리러 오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조금 무섭죠?
경한천님 안녕하세요.
네, 경안천님 어서 오세요. 네, 구태연님, 네, 요거 봐서 한 5급이나 4급 정도 만들어 놓고, 네, 애청자 대국, 네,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5급이네.
아, 구태연님 5급이구나. 자재님 2급. <laughs> 저격이 오겠어, 저격이. 자, 이게 지금 이렇게 간다. 여기로 온다는 거잖아요. 아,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야 되나? 이거 여기로 온다는데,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지킨다? 아, 조심스럽다. 그렇게 밀고 들어오시겠다 이거네. 여기를 갔다. 여기를 가겠죠? 요런 데 가면 큰일이죠. 여기를 가셔야 되고, 그러면 제가 옆구리를 차야 되고, 여기를 온다. 여기를 찾으면 여기 오나? 이걸 당겨야 되고, 여기를 오겠죠.
김현중님이 서력전 하러 온다니까요. 네? 네, 이렇게 오실 것 같았어요.
그건 뭐예요?
여기 붙으니까.
그렇게 하면 붙는 거 아니에요, 회장님?
두 달이잖아.
중간에 붙잖아요.
아, 중간에 붙지, 참. 맞아. 이거를 올라간다. 그거. 아, 어제 바스바스님, 김현중님하고 우리 안산 테스형하고 했는데 완벽하게 김태수 대표님이 그냥 잡았어요. 그래서 경장했습니다. 경장했어요. 야, 그나저나 이게 왜 이렇게 그렇게 됐나? 금을 내리고 살을 넣어야 되나?
저 포가 뒤집겠다는 건가? 그건 기상이 나가는 거 아닌가? 중앙에 너무 차대를 하겠다. 차대하면서.
야, 어제 정말 필살기를 뽑아들였어. 아, 정말 잘 뒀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바스님, 대한청님.
자, 요게 터졌고, 요게 이제 요거 땡기죠. 이것도 뭐 썩 좋은 건 아닌데 대차만 했을 뿐인데 별로 뭐 썩 좋은 건 참, 요게 지금 떨어질 위기에 놓여 있죠. 여기를 또 노렸고, 이거는 하하하 올리면은 이걸 먹는다.
역사상사님 안녕하세요.
점수가 어떻게 돼? 점수가 별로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를 당겨서 이걸 먹자 그러고, 저는 이걸 찔러가고, 뭐가 이게 별론데.
포리고.
다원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다원님이. <laughs> 매주걸님 왜 그래요? <laughs>
역사상사님도 오셨고, 다온님도 오셨고, 예.
이거 산길인데?
응?
산길이 상을 먹고 김하나 먹었을 때 다원님이 오랜만에 오신 것 같아요.
응, 다온님도 오랜만에 오신 것 같아요. 예.
예.
자, 급에서 다온님, 네, 급에서 패하면 1패마다 2만원, 단에서 패하면 10,000원. 그래서 그거 모아서 여러분과 함께 코로나 우리가 접종하고, 예.
김보님이 어서오세요.
김보민님?
처음 오신 건가요?
김보민은 처음 보는 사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김보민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렇게 가셨다. 김보민님 처음 오셨나요? 전에 오셨는 것 같기도 하고, 김보민님? 김보민님 전에도 오셨죠? 네. 아, 뉴이님도 오셨고,
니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처음 아니네요. 눈팅만 냈다네.
네. 처음 아니시구나. 여기 왔다가 장군 치면 또 들어가나?
상으로 막을 수도 있고.
10초 남았습니다.
이게 뭐가 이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야, 이게 또 가면 또 이게 또 이하게 된다.
그렇게
여기로 오면은 좀 상이 있는데,
차가 들어가요. 두 칸 더.
10초 남았습니다.
75수가 갔어. 75수. 야, 수가 많이 갔다.
귀포 너무 위에 때리고 한 칸 중간으로 들어서나?
자, 잘 뒀습니다.